네, 이번 경기 준준결승 D조 6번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최기봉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이번 경기 좀 특별하죠. 미국의 앤서니 사이먼슨이 출전합니다. D조 2위로 올라왔고요. 지금도 좀 고득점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첫 번째 투구. 앤서니 스트라이크.
역시 시원시원합니다.
네. 네, two hand bowler로 정말 멋진 모습을 지금 보여줬습니다. 어제 치러진 본선에서도 10게임 동안 고득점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D조에서 2위로 지금 준준 결승전 치르고 있는 상황.
현재까지는 4등을 기록하고 있는 것 같아요. 4위입니다.
네, 지금 다섯 번째 게임까지는 4위를 기록하고 있는 사이먼슨. 지금 보이는 선수는 강유라 선수입니다. D조 13위로 올라왔고요. 고흥군청의 강유라.
좋아요.
강유라 스트라이크! 지금 강유라 선수도 다섯 번째 게임까지 2위입니다.
네, 전 게임에 하이 스코어 쳐가지고 지금 2등까지 올라왔거든요.
네, 지금 이 두 선수들 마지막까지 높은 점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게요. 우리 6게임까지, 여섯 번째 게임까지 합산 점수로 결과가 정해지고요. 그런데 그 밑에 5위 아래에 있는 선수들 점수차가 크지가 않습니다.
네, 끝까지 점수를 유지해야 됩니다.
네, 사이먼스 더블. 네, 사이먼슨 선수는 정말 PBA에서 멋진 모습 또 타이틀을 모두 본인의 것으로 갈아치우는 그런 선수잖아요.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메이저 대회 우승도 5회 있고요. 그리고 최연소 메이저 우승을 한 기록도 있고요.
네, 지금 준준결승 D조 다섯 번째 게임까지 합산 점수 보시면요. 앞선 경기에서 만났던 한솔 선수가 1위를 굳건히 유지하고 있고요. 2위 강유라, 3위 박경신, 4위 앤서니 사이먼슨, 5위 가수영 선수입니다. 그런데 점수 차가 많지가 않습니다.
좋아요.
강유라 스트라이크. 여섯 번째 게임 끝까지 가봐야 되겠는데요. 정말 치열한 핀싸움이 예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A조랑 B조, C조 다 점수가 높았거든요. 커트 점수가.
네.
그래서 마지막까지 점수를 끝까지 유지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강유라 선수도 이제 superbowling 카메라에 익숙해졌죠.
네, 이제 카메라 보면 다들 웃으면서 여유를 느껴집니다.
네. 맞습니다.
사이먼슨 역시 스트라이크.
아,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진짜.
정말 지금 이 화면의 모습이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저도 중계하면서 자꾸 몰입이 돼요. 투구에.
그렇죠. 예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사이먼슨.
3살 때부터 볼링을 쳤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네. 3살 때 어떻게 볼링을 칠까요? 정말 작잖아요.
아, 저도 상상이 안 가네요.
작은 공으로 연습을 했을까요? 정말 볼링 영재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강유라. 3프레임. 강유라도 스트라이크. 정말 신기한 게 지금 이 D조 저희 레인에서 6번째 경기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레인이 점점 많은 선수들이 치고 갔기 때문에 좀 더 예민해져 있을 수 있는데 스트라이크가 잘 나오네요.
게임 수가 6번째 게임이지만 그래도 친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 본선 때는 5명이 쳤잖아요. 네, 지금은 2명이 치기 때문에 레인 변화는 크게 있지 않습니다.
네. 잘 만들어내고 있는 사이먼슨.
와요. 아,
이번에도 네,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자신감이 넘치네요.
네, 맞습니다. Two hand bowler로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앤서니 사이먼스.
정말 인기가 많은 선수거든요.
네. 97년생 선수로 미국에서 최연소 타이틀은 거의 다 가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맞습니다.
이어지는 강유라. 차분하고 안정적인 운영이 돋보이는 선수입니다. 4프레임
근데요. 아우,
넘어갑니다. 행운의 스트라이크.
중요하거든요, 지금.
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내려오는 강유라.
지금 표정이 조금 풀렸네요, 이제.
네. 네, 강유라 선수 지금 5번째 게임까지는 2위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또 밑에서 또 치고 올라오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야겠습니다. 사이먼슨.
좀 멀은데요?
사이먼슨 쳐냅니다.
아우!
이건 예술 볼링 아닌가요?
역시 그러니깐요.
멀리서 메신저가 날아와서 10번을 쳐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강력한 two hand shot으로 10번 핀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PBA 선수들이 파워가 세다 보니까 핀 액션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또 팬들을 또 자극시키는 거거든요.
네, 인카금융 superbowling 국제 오픈에서도 멋진 예술 볼링을 보여주는 사이먼슨입니다. 이제 강유라 선수 프레임 스트라이크. 오, 지금 5프레임까지 양 선수 모두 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강유라 선수 기죽지 말고 꿋꿋이 쳐야 됩니다.
네. 지금 두 선수 모두 다섯 번째 경기까지 5위 안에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된다면 순위 굳히기 또는 더 높은 순위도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둘이 저렇게 경쟁하다 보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거든요.
네. 네. 서로의 또 지지가 되고 있는 상황. 6프레임.
좋아요.
오, 또 다시 예술 볼링입니다.
오! 정말 핀이 날아다니네요.
스트라이크. 네, 6bagger. 정말 멋있습니다. 또다시 10번 핀 남아 있었는데요. 또 쳐냅니다.
중계를 하면서도 약간 소름이 돋네요.
네. 이거는 근데 약간 사기 같습니다. <laughs> 핀이 어떻게 저렇게 날라옵니까?
저런 모습을 보면 이렇게 해설하고 있는 게 다행입니다.
네. <laughs> 출전하지 않으셔서 다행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강유라 차분하게 준비.
좋아요. 스피드가 좀 빠졌네요.
강유라 이번에는 두 개 핀 스플릿.
본인의 단점이 착지가 흔들린다고 돼 있는데요.
네.
지금도 마지막 착지에서 조금 흔들렸거든요.
네. 공이 1번 핀을 정면으로 뚫고 들어가면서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행진은 잠시 멈추게 됐는데요.
그래도 메이드를 해봐야죠.
네. 충분히 또 우리 선수들 메이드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좀 까다로울 수 있는 상황에서 강유라, 메이드 시도를 해봤지만 이번엔 오픈. 그렇다면 강유라 선수는 이 흐름을 끊고 남은 프레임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앤서니 사이먼슨 6bagger까지 이어진 가운데 사이먼슨 스트라이크!
지금 깔끔했습니다.
흔들림이 없습니다. 네, 이번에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던 사이먼슨. 이렇게 계속 보니까요, 왼쪽과 오른쪽 레인 편차가 없고 한 레인으로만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동안 말했던 게 좀 무색해지네요.
네. <laughs> 양쪽 레인의 편차를 이기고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앤서니 사이먼슨입니다.
이어서 강유라.
두 선수의 경기를 보고 있으니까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네요.
네. 네, 스트라이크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 7프레임. 앞선 오픈 있고 7프레임은 어떤 모습? 스트라이크로 보여줍니다.
장치만 잘하면 항상 완벽한 것 같습니다.
네, 고흥군청의 강유라. 앞선 오픈 전혀 멘탈에 영향을 주지 않았네요.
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네, 이런 게 또 우리 강유라 선수 2024년 국가대표 상비군으로 발탁되기도 했었고요.
커리어가 많다 보니까 안정감을 줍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앤서니 사이먼스 8프레임.
오, 또!
이번에 또 다시 예술 볼링입니다.
정말 날라다닙니다.
네, 8연속 스트라이크.
날라다녀.
그런데 메신저를 곁들인 <laughs> 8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본인도 환호를 <laughs> 보이며 돌아오는 모습. 정말 멀리서 날아온 메신저 핀입니다.
확인 사살하러 나.
네, 맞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칠 수 있을까요? 파워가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겠죠?
네. 파워에서 나오는 핀 액션이거든요.
그렇다면 강유라 선수 굴하지 않고 본인의 패턴 이어가야겠습니다.
좋아요.
강유라 스트라이크! 네, 한 번에 오픈 곧바로 잊었습니다. 더블로 연이어집니다. 네, 다시 좀 안정적으로 스트라이크를 이어나가고 있는 강유라. 사실 이렇게 오픈이 한번 생기면 좀 정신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네.
집중을 끝까지 잘 해냈습니다. 앤서니 9프레임. 모든 프레임 스트라이크 행진인데요.
좀 안쪽인데요.
이번에 넘어갑니다.
조금 안쪽이어도 다 나갑니다.
네, 파워가 워낙 좋다 보니까요. 정말 경쾌한 소리가 나면서 <laughs> 핀들이 넘어가네요.
핀 액션 소리가 중계석까지 다 들립니다.
네. 모든 핀들이 한 번에 넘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던 사이먼슨 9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 행진입니다. 이어서 강유라 더블로 다시 연이었고요. 차분하게 준비.
됐어요.
강유라 넘어뜨립니다.
정확하네요.
네. 차분하게 경기를 이어나가고 있는 강유라. 다시 터키로 연이어집니다. 안정적인 자세가 정말 일품인 선수죠. 네, 다시 한번 V를 보이면서 자신감을 드러내는 강유라 선수입니다. 그렇다면 앤서니. 지금까지 모두 스트라이크 행진인 가운데 10프레임 초구 스트라이크!
좋아요.
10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제가 긴장이 되네요.
네, 지금 그러면 저희가 그 영어 단어 말고 한국어로 하면 앤서니 사이먼슨이 못 듣지 않을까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쵸, 그 300점 <laughs> 과연 달성할 수 있을지.
네. 300점. 네.
이번 경기 두 선수가 너무 재밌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어요, 경기가.
네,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이먼슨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굴렸고요.
됐어요!
이번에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아랑곳하지 않고.
네, 역시 영어보다는 한국어로 저희가 이야기를 했던 게 통했던 <laughs> 걸까요?
네. 이제
이제 남은 한 번의 프레임만이 남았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치게 되면 모든 프레임들을 스트라이크로 만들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우리 사이먼스 선수는 PBA에서 이런 중계를 많이 등장을 했잖아요.
경험이 많다 보니까 아마 얘기해도 칠 건 칠 것 같습니다.
그쵸? 칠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볼게요. 사이먼스 마지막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정말
퍼펙트를 만들어낸, 네, 퍼펙트 300점 만점을 만들어낸 앤서니 사이먼스.
기록합니다. 정말 깨끗한 마무리였습니다.
네, 본인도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환호를 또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그래도 퍼펙트라는 단어를 좀 삼갔기 때문에 좀, 네, 일조를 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끝까지 안 했습니다. 네.
멋진 모습으로 마무리한 사이먼슨. 그렇다면 강유라.
지금
차분히 굴렸습니다.
되나요?
강유라, 더블 우드.
그래도 마지막까지 스페어를 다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강유라 선수 지금 2위로 높은 순위에 있지만 그래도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의 점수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경기 운영 지금까지 잘 해왔기 때문에요. 끝까지 max 점수 만들어야겠습니다. 이제는 본인과의 싸움. 스페어 시도. 더블 우드 하나만 처리가 됩니다. 아쉽게 마지막 프레임에서는 오픈을 기록한 강유라 선수. 핸디 포함해서 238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앤서니 사이먼슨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300점 퍼펙트를 만들어냈고요. 강유라 선수는 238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앤서니 사이먼슨 1523점으로 좀, 높은 누적 점수를 가지게 됐고요. 강유라 선수는 1475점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이번 경기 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아직까지도 긴장됩니다. 저런 제가 왠지 치는 것 같이 그런 긴장감이 아직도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정말 저희가 경기를 함께 보면서 이번 마지막 경기, D조의 마지막 경기라서 좀 점수가 좀 저조하지 않을까 살짝 예상을 해봤는데요. 굴하지 않고 많은 스트라이크와 많은 점수를 또 만들어낸 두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앤서니 사이먼슨 퍼펙트를 기록했는데요. 이 모습 저희가 다시 한번 봐야겠죠? 네, 앤서니 사이먼슨 첫 시작부터 파워 있는 스트라이크 보여줬습니다. 사실 저희가 오른쪽 레인 좀 까다롭다 이렇게 말을 드렸었는데,
네, 오른쪽 레인이 단차가 있다 보니까 핸디가 약했거든요.
하지만 앤서니는 레인에 상관없이 본인의 스트라이크 흐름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본인도 환호하면서 돌아서는 모습. 초반부터 계속 스트라이크 잡아주고요. 깔끔한 스트라이크 행진이 계속됐습니다.
그다음부터는 핀 액션이 어마어마했거든요.
네, 저렇게 아주 멀리서 메신저가 가면서 핀이 넘어갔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면 정말 멀리서 배달 온 메신저 10번 핀을 쳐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파워와 빠른 스피드 덕분에 모든 핀들 계속해서 무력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날아가네요.
네, 그렇죠. 정말 예술 볼링이다. 이거는 예술의 경지다라는 말을 드렸었는데요.
다시 봐도 멋지네요.
거침없이, 네, 거침없이 넘어가는 스트라이크 행진. 앤서니 사이먼스의 이런 멋진 모습을 현장에서 직접 볼 수 있었다니 너무나 좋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모습을 슈퍼볼링에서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너무 좋고 즐거웠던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까지 몰아치면서 저런 세리머니, 저희가 멀리서 TV 중계에서만 봤던 모습이거든요. 완벽한 샷을 보여줬던 앤서니 사이먼슨, two hand의 진면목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사실 중간중간에 이런 퍼펙트란 단어가 들리면 신경 쓰이지 않을까 했는데요. 전혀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준준결승 A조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1위에는 사카쿠라 린이 계속 머물러 있고요. 전기에 임성률, 현진아, 신승현 선수가 준결승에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커트라인은 1469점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지근 선수와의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네, 맞습니다.
준준결승 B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경호, 김영목, 서정민, 조영선, 문하영 선수가 차례대로 5위 안에 들었고요. 준결승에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문하영 선수가 1456점으로 마무리를 해줬네요. 준준결승 C조 살펴보겠습니다. 김태영, 구성회, 류서연, 강민환, 김미서 선수가 준결승에 결정이 됐고요. 1482점으로 조금 더 높은 커트라인을 보여줬던 C조였습니다. 네, 이어서 방금 함께 보셨던 준준결승 D조 살펴보겠습니다. 1위에는 한솔 선수 800 시리즈를 기록하면서 아주 고득점으로 지금 D조 1위에 올라서게 됐고요. 그 뒤를 이어서 퍼펙트를 만들어낸 미국의 앤서니 사이먼슨, 그 뒤는 가수형, 그리고 앤서니 사이먼슨과 함께 겨뤘던 강유라, 최정우 선수가 나란히 준결승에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정말 준준결승 D조 끝까지 짜릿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특히 이 퍼펙트에 가까운 앤서니 사이먼스의 점수와 또 강유라 선수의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정말 좋은 경기력을 봐서 좋은 경기였습니다.
네, D조까지 정말 알 수 없는 짜릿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아무래도 2025 인카금융 슈퍼볼링이 이제 국제 오픈 형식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이런 짜릿한 경기를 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긴장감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중계까지 함께 하게 되셨는데 경기 함께 하니까 어떠신가요?
네. 저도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경기를 바로 옆에서 볼 수 있은 이 좋은 기회를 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준준 결승자 모두 다 가려졌습니다. 이제는 준결승을 통해서 계속해서 싸워나갈 텐데요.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자 1억의 상금을 가져가게 될지 남은 경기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준결승 모두 다 끝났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기봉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김슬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